어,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오늘은 향당 이 강을 공부하겠습니다. 여기 조가 나왔는데 이거는 조정에서 이런 뜻이에요. 그러니까 이거는 at the royal court 이런 말이 되겠죠. 그러니까 조정에서 그러죠. 이 여는 뭐 누구와 누구와 하니까 이제 with로 보시면 되겠고, 그 다음에 여기 어, 하대부가 나오고 여기 상대부가 나오는데 아마 이건 뜻으로, 그러니까 글자로 봐서 아마 대부에도 두 가지가 있었겠죠. 높은 대부가 있었고 아래 대부가 있었다고 볼 수가 있는 거죠. 그래서 아래 대부와 이야기할 때는 to 뭐 speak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하대부와 조정에서 말씀을 하실 때는 요 간간이 나왔는데 이 간간은 무슨 얘기냐면 유쾌하게 이런 뜻이에요. pleasantly, pleasantly. 그러니까 아주 꺼리낌 없이 유쾌하게 말씀하시는 것 같았다. 이건 뭐 to be like죠. 여니까 to be like. 말씀하시는 것 같았는데 여기 또 나왔죠. with. 상대부와 말씀하실 때는 이게 이제 삼 번 이거 은은인데 삼 번 이거는 은은인데 이거는 to argue, argue 뭐 fairly로 보면 되겠죠. 그러니까 공평하게, 공정하게 논쟁을 하시다 이런 얘기예요. 그러니까 팩트 중심의 이제 논- 감정에 치우치지 않고 막 그런 뜻이 있는 거겠죠. 그래서 상대부와 말씀하실 때는 어 저기 뭐 이렇게 감정적인 논쟁을 하시는 게 아니라 팩트에 기반한 논쟁을 하시는 것 같았다. 이렇게 이제 풀이를 하는 거예요. 그다음에 군재니까 이거는 뭐 왕으로 볼 수도 있고 또는 이제 ruler로 볼 수도 있겠죠. 왕의 to exist죠. 왕이 계실 때는 이게 좀 어려운데 이거 사 번 오 번으로 보면 이거는 이제 축으로 발음되고 이거는 오 번은 적으로 발음돼요. 그래서 이게 축이 뭐냐면 이건 조심하다, 긴장하다 이런 얘기예요. To be nervous, nervous가 되고 nervous가 되고 이거는 따, 저, 내딛다 이런 얘기니까 to step on the ground로 볼 수 있어요. To step on the ground. 그러니까 조심스럽게 땅을 밟다 이런 건데 이건 이제 합해서 조심스럽다 이제 숙어처럼 되는 거야. 그러니까 왕이 앞에 있었으니까 당연히 그렇게 되기지 않겠어요? 임금 앞에서는 굉장히 에, 긴장하시는 것처럼 보였지만 이렇게 이제 뜻을 잡아요. 그래서 이 여여는 육 번으로 보면 이 여여는 이것도 숙어로 알아두셔야 돼요. 이거는 to be self-possessed로 보시면 돼요. possessed. 이게 뭐냐면 이건 침착하다 이런 뜻이에요. 침착하다.
음? 침착하다. 그러니까 아, 왕의 앞에서는 긴장을 하시는 듯 했으나 그렇지나 아, 그렇지만 아, 침착함을 잃지 않으셨다. 침착하셨다. 이런 얘기예요. 그래서 어, 뭐 이건 뭐 글자 그대로 어려운 건 없는데 에, 공자님의 뭐랄까 직장 생활이죠, 일종의 이것도 관료 생활, 관료 생활이 있을 때 그런 그 한 장면을 이제 그, 어, 묘사한 글 같습니다. 자, 그러면 이 강 여기서 끝나고 다음 주에 삼 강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